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저는 일요일 새벽 김광현 선수의 시범경기 데뷔전을 맡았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올라왔을 때 별명이 케이케이니까 삼진 두 개만 잡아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그렇게 돼서 놀랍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착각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 류현진 선수의 시범경기 데뷔전을 제가 중계했다고 믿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다시 찾아보니까 제가 중계한 경기는 류현진 선수의 첫 시범경기 티비 중계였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정확히 칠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시범경기 데뷔전에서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일 이닝 일 피안타 삼진 하나 무실점을 기록하고 삼월 이일 제가 중계한 에인절스전에 나섰는데요. 당시 트라웃을 상대로 체인지업을 폭격했는데 트라웃이 전혀 미동도 없이 볼넷을 골라나가고 좌타자인 조시 해밀턴에게 투런 홈런을 맞아 겉으로는 태연하면서도 속으로는 멘붕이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니까 디고든, 야시엘 푸이그, 루이스 크루즈, 후안 유리베 등이 있었고 포수는 팀 페도로비치였습니다. 반면 김광현 선수는 저에게 정말 편안한 첫 중계를 만들어줬는데요. 우타자 네 명을 상대로 볼넷 하나가 있긴 했습니다만 삼진 두 개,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세인트루이스 마이크 슐트 감독은 슬라이더가 훌륭했고 대단히 만족스러운 피칭이었다. 나흘 후에 선발로 등판해 이 이닝을 던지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김광현 선수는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열아홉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빠른 볼이 일곱 개, 슬라이더가 아홉 개, 커브가 세 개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열 개가 트랙맨 데이터로 남았습니다. 패스트볼이 평균 구십 점 칠 마일, 슬라이더가 팔십이 점 이 마일이었으니까 지난 시즌에 패스트볼 구십일 점 사 마일, 슬라이더 팔십사 점 구 마일과 비교하면 패스트볼은 거의 평균적인 스피드가 나온 반면 슬라이더는 자신의 평균 구속보다도 삼 마일 가까이 적은 구속으로도 타자를 압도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스태티즈 자료를 보면 김광현 선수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의 패스트볼과 삼십칠 점 영 퍼센트의 슬라이더를 던지고 십사 점 오 퍼센트의 스플리터와 구 퍼센트의 커브를 던졌는데요. 그렇다면 메이저리그에서 김광현 선수와 레퍼토리 구성이 비슷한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가장 많이 이름을 들어보신 선수는 같은 좌완인 워싱턴의 패트릭 코빈일 겁니다. 실제로 코빈은 지난해 삼십칠 점 영 퍼센트의 슬라이더 비율이 김광현 선수와 정확히 같았습니다. 주무기 슬라이더에 스플리터와 커브를 곁들인 김광현 선수처럼 주무기 슬라이더에 체인지업과 커브를 던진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코빈은 김광현 선수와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포심에 의존하는 투수인 반면 코빈은 십구 퍼센트의 포심과 삼십사 점 칠 퍼센트의 싱커를 던지는 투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빈은 기본적으로 싱커 슬라이더 투수라는 겁니다.
메이저리그에서는 싱커와 슬라이더 조합을 가지고 있는 투수가 상당히 많은데요. 지난해 류현진 선수와 제이콥 디그롬에 이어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삼 위에 올랐던 애틀란타의 신성 마이크 소로카가 대표적입니다. 불펜에도 그런 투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템파베이 디에고 카스티요가 대표적이고 특히 조 스미스, 애덤 심버 같은 사이드암 투수들의 상당수가 싱커 슬라이더 투수들입니다. 싱커와 슬라이더의 조합이 좋은 이유는 싱커로 땅볼을 유도하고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내는 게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싱커는 땅볼 유도율이 가장 높은 공이고 슬라이더는 헛스윙률이 가장 높은 공입니다. 이 조합의 또 다른 장점은 타자 입장에서 싱커는 당겨치고 슬라이더는 밀어쳐야 하기 때문에 hitting point의 차이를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해 대단히 실망스러운 데뷔 시즌을 만들어낸 기쿠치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 김광현과 기쿠치의 레퍼토리가 상당히 유사한 반면 기쿠치가 김광현 선수보다 일 마일 정도 평균 구속이 빠르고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의 구속도 전체적으로 김광현 선수보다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기쿠치는 가장 기본적인 커맨드에 실패함으로써 참담한 데뷔 시즌을 보냈습니다. 좌우 투수를 구별하지 않는다면 저는 김광현 선수와 가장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는 다나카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를 거의 일 대일로 던지면서 스플리터도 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나카는 패스트볼, 슬라이더, 스플리터를 일 대 일 대 일로 던지는 투수고 커브도 거의 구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다나카의 레퍼토리인 패스트볼, 슬라이더, 스플리터는 명예전당 커리어를 만드는 데 성공한 로저 클레멘스와 커트 실링의 레퍼토리였는데요. 물론 클레멘스는 부정한 방법을 사용했죠. 다나카와 두 선수의 차이는 클레멘스와 실링이 훨씬 더 강력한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김광현 선수는 첫 라이브 피칭 때 골드슈미트에게 홈런을 맞았고 또 공인구에 적응을 하지 못해 회전을 제대로 걸 수 없었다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하지만 저는 긍정적인 부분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좌타자인 맷 카펜터가 deception이 상당히 좋고 투구 동작이 대단히 빨라서 공을 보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류현진 선수의 메이저리그 성공 비결 중 하나가 deception임을 감안하면 카펜터의 이 말은 대단히 고무적이었습니다. 그와 함께 김광현 선수와 투타 대결을 한 포수 몰리나는 가장 인상적인 공으로 커브를 꼽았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첫 시범 경기 등판에서 가장 놀라움을 안겨준 공도 세 개밖에 던지지 않은 커브였습니다. 저는 이번 경기를 보면서 김광현 선수의 커브가 꽤 유용할 수 있겠다라는 또 다른 생각을 했는데요. 메이저리그 투수들이 던지는 슬라이더의 평균 구속은 시속 백삼십육 킬로미터 팔십사 점 육 마일입니다. 반면 커브는 백이십칠 킬로미터 칠십구 점 일 마일인데요. 두 구종의 구속 차이는 오 점 오 마일, 구 킬로미터입니다. 반면 김광현 선수의 슬라이더는 메이저리그 평균에 해당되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팔십사 점 구 마일인 반면 커브는 육십구 점 구 마일, 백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두 구종의 평균 구속 차이가 무려 십오 점 영 마일, 이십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겁니다.
류현진 선수는 지난해 여름 엠비씨 괴물 원정대 팀과의 인터뷰에서 어떤 공이 가장 자신 있냐는 질문에 대해 모든 공이 다 자신 있다고 했지만 굳이 가장 기복이 심한 공을 꼽으라면 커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류현진 선수의 커브가 효과적인 건 구십 마일 패스트볼과 팔십 마일 체인지업에 비해 충분히 느린 칠십이 마일의 커브를 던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김광현 선수의 커브는 패스트볼, 슬라이더와의 구속 차이가 그보다 더 크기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맞추기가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백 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들 중 슬라이더와 커브의 구속 차이가 김광현 선수 수준이었던 좌완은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팔십육 점 구 마일의 슬라이더와 칠십삼 점 육 마일의 커브를 던져 십삼 점 삼 마일의 차이를 보인 커쇼, 그리고 팔십일 점 칠 마일의 슬라이더와 육십팔 점 일 마일의 커브를 던져 십삼 점 육 마일의 차이를 보인 코빈입니다. 물론 더 중요한 건 제구와 움직임이겠죠. 하지만 빠른 슬라이더가 주무기인 김광현 선수의 커브가 하필이면 슬로 커브, 메이저리그 기준에서 초슬로 커브라는 건 커브가 완성되기 전까지의 제구와 무브먼트의 부족함을 구속 차이가 어느 정도는 커버해줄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김광현 선수는 이제 한 경기 일 이닝을 던졌을 뿐입니다. 그리고 김광현 선수가 상대한 네 명의 타자는 볼넷을 골라나간 르네 리베라를 포함해 메이저리그 레벨이 아닌 타자들이었습니다. 이 한 경기만으로 설레발을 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저는 김광현 선수가 류현진 선수처럼 메이저리그에서 더 발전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토요일 낮부터 스케줄이 많아서 경기 중계 후 쓰러져 잤고 영상을 만드는 이 순간에도 피곤함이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상당히 기분 좋은 피곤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광현 선수는 메이저리그의 첫 단추를 상당히 잘 깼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빠르게 커브를 안착시키고 스플리터에도 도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스플리터에 대한 말씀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엠엘비였습니다.